함께 오신 선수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죠. 네. 우리 한국 사람으로 류현진 선수가 소속해 있는 LA 다저스의 클레이튼 커쇼라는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좀 몸이 안 좋아서 부상자 명단에 있는데 이분의 연봉이 <clears throat> 전체 3위입니다. 그러니까 354억입니다. 1년에 354억 받는 선수니까 되게 잘하겠죠. 매 시즌이 끝나면 여기 얘기했던 것처럼 아프리카 잠비아에 가서 봉사활동을 합니다. 보육원도 세웠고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꽤 많은 아이를 이렇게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커쇼는 뭐 누구에게 칭찬받으려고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뭐 그가 가진 선한 영향력을 남들에게 또 보여줄 뿐만 아니라 함께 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베풀고 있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그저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나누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룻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 여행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룻이 어떻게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오고 또 이 베들레헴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에 좀 알아봤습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모압 땅으로 이렇게 이주했던 엘리멜렉 가족을 만나게 됐고 결혼을 했고 이제 시어머니만 남아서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뭐 이게 이제 간단하게 정리가 된 겁니다. 오늘 13절을 읽어보면요, 보아스라는 사람을 이제 만나서 결국은 이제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여러분 다 아시니까 생략하겠습니다. 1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보아스가 드디어 룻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과정이 꽤 있었죠. 근데요, 이제 룻기 1장 4절을 보면 룻이 이제 이전에 결혼했을 때 엘리멜렉의 아들 말론과 결혼했을 때 자녀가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10년 정도 지났을 거라고 1장 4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1장 4절을 근거해서 봤을 때 10년 동안의 결혼 생활에도 아이가 없었는데 오늘 13절을 읽어보면 마치 허니문 베이브처럼 바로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해요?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임신하게 하심으로입니다. 하나님의 주관적인 개입으로 말미암아 이 둘의 관계를 또 이 후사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 거죠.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아마도 이방 신을 섬겼겠죠. 하지만 시어머니를 쫓아오면서 다 버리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룻기 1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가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 하나님이 이전까지 이방 모압 땅에 살았던 이 여인이 전혀 가보지도 않았던 이스라엘의 신을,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로 바뀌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10년 동안이나 낳지 못했던 아이를 오늘 13절에 바로 낳게 되는 축복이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요, 아이를 낳고 나서 좀 독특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아이를 낳은 사람은 룻인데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사람들이 몰려와서 기뻐하고 노래를 하는 거죠. 16절, 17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자, 16절에 나오는 나오미가 아이를 받아 품에 품고 라는 이 기록은요, 여기서 받아라는 히브리 단어는 그냥 단순히 그냥 이렇게 받았다는 뜻이 아니고요, 거의 입양과 흡사한 아이에 대한 상당한 권리와 책임을 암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할머니가 손자를 안고 있는 그 정도가 아니라 마치 그 아이를 입양한 것 같은 이 과정인 거죠. 그리고 17절에 보니까 이 이웃 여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고해를 이제 지난주에 봤지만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오벳은 분명히 나오미가 아닌 룻이 낳은 아들이고, 정확하게 따지자면 오벳과 나오미는 전혀 혈연이 섞이지 않는 그런 관계입니다. 하지만 14절에 기록된 바 기업 물을 자이기 때문에 나오미의 이 기업 무는 자가 오벳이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이 룻기는요, 사사시대에 있었던 한 에피소드입니다. 사사시대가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지 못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고 해서 그들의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정말 암울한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 엘리멜렉도 원래 살던 곳을 떠나서 모압 이방 땅으로 가게 되었던 거잖아요.
그 과정이 어찌 됐든 간에 또 순탄치 못했고 또 이제 나오미의 자녀들이 죽게 되었고 남편도 죽게 되었고 룻기의 시작은 굉장히 좀 암울했습니다. 그 과정에 이제 룻만 남게 되었고 이 시어머니를 따라서 오게 되었습니다. 룻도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요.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이스라엘 땅으로 모압 자기의 고향 땅을 버리고 간 거잖아요. 그리고 그곳에는 지금도 이 과부가 살기에 참 어려운 시대였지만 고대 이 중동 사회에서는 더욱더 어려웠을 텐데 이 시어머니와 자기 혼자 이 시어머니 과부, 본인도 과부, 이 과정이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룻이 그것을 모르고 따라간 것이 아닙니다. 룻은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계신 시어머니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돌아와서 무슨 일을 했나요? 이삭을 줍는 일을 했습니다. 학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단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누가 남긴 것을 그냥 줍는 정도? 그 일이 아주 허드렛 일이든 아니면 아주 그거보다 좀 높은 일이든 간에 어쨌든 대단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겨우 먹고 살 정도였겠죠. 그런 일을 조금도 쉬지 않고 했다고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은 룻의 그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시어머니를 공경하는 마음, 그리고 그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애썼던 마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운명적으로 보아스를 만나게 하셨고 그 보아스를 통해서 이 기업 물을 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아시지만 이 기업 물을 자는요, 대단한 혜택과 권리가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이 전장에도 나와 있지만 좀 더 가까운 사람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책임질 게 있으니까 아니 난 안 할래 라고 이렇게 뒤로 물러서잖아요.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로 철저한 책임과 희생을 갖고 이 모든 과정에 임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룻이 베들레헴에 가서 보아스를 만나야겠다, 그 집에서 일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행동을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또 어머니를 공경하고 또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제가 저번에도 설교했지만 우연히 마침 만나게 되었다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이끄셨던 것입니다. 그 참으로 아름다운 결실을 우리 14절 15절에 이제 베들레헴의 아낙네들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4절 15절입니다.
그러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늘 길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도 더 나은 며느리가 아기를 낳아주었으니 그 아기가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 줄 것이며 늙음하게 그대를 돌보아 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룻기는 언제 읽어도 마음 따뜻해지는 훈훈한 사랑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끊어지지 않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면밀하게 개입하셔서 이 집안을 살려주셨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요, 대단한 은혜입니다, 여러분. 있을 수 없는 과정 가운데 가정을 다시 살리신 거잖아요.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8절부터 나오는 베레스의 족보가 나옵니다. 17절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오늘 이 룻이 낳은 오벳은 누구의 아버지입니까? 이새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오벳, 이새, 다윗인 거죠. 정말 말도 안 되는 과정 가운데 모압 여인이 이스라엘로 이주하고 그 과정 가운데 보아스라는 유력자를 만났는데 또 그 과정에 누구를 낳았다고요? 이 후손에 다윗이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다윗 가정 가문에 예수님이 나오십니다. 비천하고 낮은 자리에 있던 룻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다윗이라는 귀한 가문에 이름을 올리게 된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룻이 이걸 다 예상하고 움직였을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시어머니를 공경하며 삶의 최선을 다할 때 얻게 되는 예상치 못한 선물이죠. 하나님이 룻을 사랑하셔서 긍휼함을 베풀어 주신 겁니다. 오늘 이 룻기를 마지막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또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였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영생을 허락하신다고 했잖아요. 로마서 우리가 잘 읽어보면 우리가 뭘 잘해서 허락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신 거죠. 마치 오늘 읽었던 13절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임신하게 하셨던 그 대를 이으셨던 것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일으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거죠. 그래서 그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겁니다.
에베소서에는 그 과정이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크린 나오는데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구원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이 보아스가 사람이 없어서 물론 그렇게도 했겠지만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신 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거기서 낳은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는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을 살리신 그 하나님의 구원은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다음 주는 이제 고난주간인데요. 예수님께서 죄 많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 고난 당하셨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평생 성경을 붓으로 쓴 박재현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분은 꽤 어려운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요. 어머님은 집을 나가셨고 이제 7살에 혼자 거의 살았답니다. 그러던 중에 성경을 선물로 받아서 일주일 동안 말씀을 읽다가 은혜를 체험합니다. 자기가 그동안 받지 못했던 아버지의 사랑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할아버지께 배운 서예 실력으로 13살 때부터 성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많이 걸리셨지만 이 폐결핵이 와서 이제 얼마 살지 못한다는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때 기도원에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경을 써 나갔을 때 정말 기적적으로 그의 삶이 낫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말씀으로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사진을 못 구했지만 그 성경을 엄청나게 써서 2012년도에는 중국에서 상도 받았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해서 열심히 성경을 쓰는, 죽는 날까지 받은 그 선물로 받은 그 삶을 하나님을 위해 쓰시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의 결정체인 이 선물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더 신뢰하며 하나님을 잊지 않고 또 더 나아가 우리 하나님을 선포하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처음에 영상에 봤던 클레이튼 커쇼처럼 우리가 매년 잠비아에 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우리가 받은 그 사랑으로 나누어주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